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셔가지고 다 잘 되고, 어, 잘못한 것도 다 잘 숨겨지고, 그리고 우리가 꼭 필요한 거 하나님이 막 하늘에서 막 내려줄 거로 기대하지만, 사실 예레미야의 마지막 상황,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이 표현이 사실 좀 어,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예, 그런 표현이고, 사실 예레미야는 뭐 마지막에 이제 애굽으로 끌려가서 죽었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한다는 건 어, 하나님의 세상에서의 복을 누린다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편에 서겠다는 말이어서 세상이 하나님 나라를 대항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똑같이 대항하게 될 거고, 그거는 우리에게 정말 만만치 않은 여정이 될 것입니다. 그걸 예레미야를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예레미야는 사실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다 전했습니다. 어, 근데 시드기야가 왕이 말을 듣지 않았죠. 근데 이제는 모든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인 거를 알게 됐고, 하나님 말씀 사실이구나. 계속 바벨론에게 안 지려고 하지 마라. 뭐 져라, 끌려가라. 끌려가서 하나님 백성으로 살 수 있다. 이 말이 사실이구나 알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시드기야 같은 사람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는 있는 그대로 말해달라. <laughs> 전에 좋은 말 해달라 그랬거든요. 좋은 말 해달라. 근데 그렇지 않고 있는 그대로 말해달라. 어, 저는 그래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 선포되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고, 이런 게 이제 꿈 같은 일이죠. 어려, 어렵죠. 어렵죠. 그러나 꿈 같은 일이죠. 그거를 위해서 이제 우리가 다 같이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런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말씀이 있는 그대로 전해라. 그랬더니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똑같은 말을 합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면 살 거고 끝까지 저항하면 반드시 죽는다. 그게 하나님 말씀이다. 나한테 뭐 말을 해달라 그래도 난 똑같은 말밖에 할 수가 없다. 그러자 시드기야는 뭐라고 했죠? 지난주에 음, 자기보다 먼저 바벨론에 항복한 사람들이 이미 매국노가 돼서 자기를 더 조롱하고 더 우스운 꼴을 만들까 봐 겁난다. 그 말을 듣고 예레미야가 당신이 그거 겁나하지만 당신이 정말 두려워해야 되는 건 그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시드기야는 끝까지 자기 눈에 보이는 거, 자기 머릿속에 계산 막 복잡한 생각들이었는데, 예레미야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하나님 말씀이 전부다. 당신이 두려워해야 되는 건 오직 하나님 말씀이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바벨론에게 항복하면 당신들이 살 거고 저항하면 죽을 거다, 이 말을 전합니다. 그 말을 다 들은 시드기야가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에게 처음으로 좋은 말 합니다. 오늘 본문이 시드기야가 처음으로 좋은 말 하는 본문인데, 너의 그 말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라. 그래야 네가 안 죽는다. 이 말을 합니다. 이십사 절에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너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벼르고 있었다는 것을 시드기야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죽이고 싶어하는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가 고관들이 예레미야에게 물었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예레미야가 죽지 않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줍니다. 이십오 절 만일 고관들이 내가 너와 대화했다는 거를 듣고 와서 너에게 말하기를 너가 왕에게 말씀한 걸 우리에게 그대로 전해라. 우리에게 숨기지 말라. 그러면 우리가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이 거짓말이죠. 또 왕이 너에게 말한 거를 나에게 전해라 하거든 그들에게 대답하되 내가 왕 앞에 간구하기를 나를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소서. 이 요나단은 누군지 알죠? 아주 사악한 놈입니다. 나쁜 놈. 예, 동명이인입니다. 돌려보내지 마소서. 그리하여 거기서 죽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다 하라 하니라. 그러니까 모든 현실을 이제 상황 돌아가는 상황을 알게 된 시드기야는 정말로 예레미야를 위하는 마음으로 이 말을 해준 거고, 예레미야는 시드기야가 조언해준 대로 합니다. 어, 뭐 이렇게 뭐 아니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고관들에게 잡혀 죽지 않았죠. 이십칠 절에 모든 고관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부르매 그가 왕이 명령한 말대로 대답하였으므로 왕이 시킨 대로 했죠. 일이 탄로되지 아니었고 그들은 그와 더불어 말하기를 그쳤더라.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다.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보면 아, 어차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건데 이런 식의 뭐 준비나 머리 쓰는 것 같은 대비가 뭐가 필요한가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입니다. 시드기야가 그런 조언을 하지 않았어도 예레미야는 죽지 않았겠죠. 아, 예레미야는 사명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어떤 식으로든지 예레미야를 살렸을 거고, 뭐 다니엘도 사자굴에 갇혔다가 살았으니까요. 그러면 예레미야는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 모든 사명을 다하는 순간까지 절대 안 죽었을 겁니다. 그거는 당연한 사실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을 받으실 필요가 없지만 우리의 동참을 원하신다는 건 여러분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동참이라는 건데, 이게 오늘 말씀의 책임이 이제 여기서 나오는데, 시드기야가 만일에 어차피 하나님이 하실 건데 내가 뭐하러 나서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우리도 자주 하는 생각이에요. 내가 거기 뭐 아웃리치 거기를 왜 가? 어차피 하나님이 하실 건데, 이런 생각, 뭐 굳이 아웃리치라고 하지 않아도 내가 그걸 뭐하러 해? 내가 거기 왜 껴? 어차피 하나님이 하실 건데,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돕고 살리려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을 할 수가 없었겠죠. 시드기야가. 여기 이해가 되세요, 이거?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논리를 잘 따라오셔야 되는데, 그러나 시드기야가 이제껏 평생을 마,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하나님 없이 살았는데 이제라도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예레미야를 돕고 살리는 하나님이 하실 일에 동참한다면 그거야말로 시드기야 인생의 가장 값진 일이겠죠. 그거는 예레미야가 시드기야가 시킨 대로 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아, 뭐만 좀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면 그렇게 다 졸리신 <laughs> 표정으로 주무시면 어떡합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시드기야, 왜 다른 사람이 졸았다고 생각하시고 자꾸 저쪽을 보시는 거예요? 자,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전 누구도 뭐 지금 쳐다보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자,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방법은 예레미야가 시드기야가 시킨 대로 하는 것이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정말 희한하네. 이렇게 쉬운 건데 우리가 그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 망하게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러니까 우리의 어떠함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가 막 흥해지거나 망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의 참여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동참하게 하는 겁니다. 거기에 의미가 있다 이 말이죠. 그게 우리 삶을 가장 가치 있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좋게 만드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겁니다. 이 개념이 이해가 되세요? 우리가 막 놀라운 어떤 막 역사를 쓰고 대단하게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동참함으로 그 결을 맞춘다는 거죠. 그게 우리의 사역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동참하려고 할 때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모든 거를 결과론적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결과론적이. 이거는 정말 우리가 자주 하는 함, 빠지는 함정인데, 그래서 내가 어떤 한 어떤 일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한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내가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뭐, 뭐 이런 거죠. 내 상황이 이렇고 저 사람은 저렇게 뱁새 눈을 뜨고 날 쳐다보고 있고 모든 것들이 이렇게 되고 있는데 내가 여기 참여한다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 의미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한국인들이 제일 많이 빠지는 함정입니다. 의미와 가치를 거기서 찾죠. 거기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여러분, 의미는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해 주실 때 만들어지는 거지 우리가 막 만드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저 사람이 어떻게 저런 일들을 해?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것들을 부여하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볼 때 너무 부족하고 어, 나 저 사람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데 저 아닌데? 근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생각과 전혀 다르게 움직이는 거죠. 그런데도 우리는 미리 앉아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면 저렇게 되고 이게 이렇게 되면 저렇게 되니까 의미 없다.
이렇게 이제 딱 결정을 내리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자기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것조차 의미와 가치라는 것에 속아서 머뭇거리게 되고 그거를 스스로가 막아서게 되니까 자기 인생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풍성하게 세워지는 그 일을 스스로 막고 있는 거죠. 이게 한 달란트 받은 종이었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 이야기 우리가 다 잘 알아요. 주인이 먼 곳으로 잠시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나눠줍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걸로 뭐 재산 분리라는 것일 수 있고 또는 열심히 일해보라는 것일 수도 있겠죠. 다만 모든 행위들은 주인의 일에 참여하라는 목적을 가져요. 예. 오늘 설교는 매우 짧지만 매우 중요한 문장들로 되어 있네요. 모든 행위들은 주인의 일에 참여하라는 목적을 가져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일이 다 마찬가지예요. 네. 방금 전에 이제 당회 해가지고 우리끼리 뭐 대화하고 뭐 했을 거 아니에요. 저의 친한 친구들은 우리 교회 딱 두 그룹이 있는데 하나는 교역자 모임이고 하나는 당회. 예, 제 아주 소중한 친구들과 재밌게 놀다가 이제 왔어요. 근데 이분들과 표현을 놀았다고 표현하는 거지 뭐 당회에서 놀았겠습니까 우리가? 근데 이제 여러 가지 대화를 했죠. 근데 그때 우리의 목적은 딱 하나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모임이다. 이, 이거 하나예요. 다른 거 없어요. 예. 아마 우리 모임에서 나누어지는 대화들을 녹음기를 녹음해놓고 여기다 틀어놓는다 그래도 우리는 전혀 부끄럽지 않아요. 노는 얘기 별로 안 했고 그냥 이제 하나에서 하나, 다다음 주에 뭐 끝나고 저녁 먹으러 가자, 맛있는 식당, 그거 하나 했고 그거 말고는 하나님 나라의 어떤 동참하는 것을 위해 우리는 같이 고민하고 모두가 당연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행위는 주인의 일에 참여하라는 목적을 가진다. 예? 우리 성도에게 대해서 주인의 일에 참여하다 보면 여러분 실수할 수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실수를 용납 못하는 공동체는 촌스러운 곳입니다. 너 왜 실수했어? 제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지만 이건 촌스러운 겁니다. 너 왜 오늘 주일날 늦었어? 뭐 이런 거는 해야 되는 말입니다. 왜 늦었냐고. 근데 이제 이런 건 해야 되는 말인데, 예, 그래도 왜 실수했어? 이건 실수할 수 있죠. 반대로 잘할 수도 있겠죠. 실수하면 혼나면 되고 수정하면 돼요. 그러나 내가 그것으로 남길 수 없을 것 같아서 머뭇거린다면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내가 가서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 그럼 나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거는 여러분 전혀 다른 영역인 겁니다. 그가 해서 얼마나 남겼다, 어, 뭐 실수했다, 잘했다, 이게 같이 가는 거고, 또 하나는 내가 잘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내가 어떻게 그걸 해, 뭐하러 해. 뭐 제가 가장 정말 가장 싫어하는 말, 자신이 없어요. <laughs> 제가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이 아주 많은데 하지 않겠습니다. 하여튼 뭐 그런 거. 예, 그건 자기 자신의 인생에 대한 가장 심각한 무책임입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맡기시는 건 하나님 아니야? 근데 왜 당신이 당신 실력을 하려고 그래? 근데 그런 거죠. 자기 그런 생각을 하는 거니까 한 달란트 받은 종이죠. 아니 그럼 성을 한으로 바꾸든지, 예. 뭐 예를 들면 뭐 한, 뭐 이렇게 하든지, 그럴 것도 아니고 성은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합니다. 왜요? 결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자기 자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보면 시드기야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습이 어떻게 보이세요? 이 모습이 시드기야가 예레미야한테 뭐라 그러죠? 너 고관들이 와서 물어봤을 때 나랑 아무 말도 안 했다 그래. 어떻게 보면 거짓말이잖아요. 아무 일도 없었다 그래. 이렇게 말하는 시드기야의 모습이 지혜로워 보이십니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근데 지혜로웠냐 아니냐는 둘째 문제라고요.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일을 잘했고 얼마나 못했는지는 둘째 문제라고. 그걸로 평가받지 않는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네. 오히려 왕이 돼가지고 선지자 한 사람도 보호 못하고, 그쵸? 고관들을 막아주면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게 사실일 수도 있고, 왜 그렇게 넌 못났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그가 어떤 방법을 썼는지, 얼마나 지혜로웠는지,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는지가 아닙니다. 그건 뭡니까? 일차적으로 그가 지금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평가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가 만들어낸 결과물이나 어떤 업적보다도 일단 자기 자신에 대해 가장 성도로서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고 하여튼 이렇게 되는 건 좋지 않습니다. 내가 더 잘할 수 있을까? 자신이 있고 없고 옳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 모든 일은 하나님 나라의 일에 동참하라고 하는 목적을 가진다. 기억하시고, 자기 인생에 대해 가장 성도로서 책임감 있게 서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그렇게 보면 말씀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가장 아름답고 가장 책임감 있게 만들어 나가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 어떤 업적과 어떤 대단한 인정을 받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가 하는 것은 늘 두 번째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지으셨는데 어떻게 일을 잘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세요. 다만 동참하시고 하세요. 하나님이 뭐를 요구하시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난번에 여기 뭐, 뭐 반구초등학교 이번에 아이들 집 짓고 오신 우리 신광록 집사님, 집사님의 실력을 잘했다 못했다는 언제나 두 번째고, 동참했다는 게 너무 존귀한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근데 이런 분들 저격하는 거 진짜 아닙니다. 전 설교 시간에 저격을 할 줄 모릅니다. 전 군대에서 총 쐈을 때도 다 틀렸어요. 전 저격을 못해요. 근데 이런 분들 제가 가서 뭘 해요?
이러면 이러면 안 된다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지. 인상 쓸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잘하는 게 아니라 동참하는 거. 역사의 결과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저는 이때 이병용 집사님이 <laughs> 생각납니다. 그분은 하늘나라 가셔가지고 어쩔 수 없다고 쳐도 제가 이제부터 이병용 집사님이 했던 그 아멘을 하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 아니, 많이 남기라고 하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너 많이 남겨야 돼, 안 그러세요. 그저 동참하라고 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요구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 모두는 지난 여름 그리고 오늘까지도 헌신하고 동참했습니다. 회의를 하면 자주 자기가 원하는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공동체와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방식의 결론을 자꾸 끌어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비교가 안 되는 거죠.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그리고 또 이번 오늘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한 주의 삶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고 그렇게 우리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가장 책임감 있게 성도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순간 우리는 두렵습니다. 잘하고 싶은데 잘하지 못하게 되면 어쩌지? 그럼 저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우리가 평생 평가받고 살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게 이제 머뭇거리게 되고 멈칫하게 됩니다. 세상의 잣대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준, 하나님의 잣대를 우리 마음으로 다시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한테 몇 달란트 줬지? 내가 너한테 얼마나 남기라 그런 거지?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기실 때 나는 너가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모든 결과와 역사는 내가 만든다. 그게 너희의 면류관이 될 것이다. 그 음성을 매일같이 기억해서 자신감이 하나도 없는 그 순간 하나님을 위해 우리 인생을 온전히 내어드리는 용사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시고 사랑하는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결정하고 진행하려고 하는 많은 일들 속에 성령님 늘 함께 하셔서 우리 모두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더 향하게 하시고 그렇게 모든 순간 모든 정황 속에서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매우 중요한 결정, 또 매우 중요한 선택들을 앞둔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을 찾아가셔서 말씀하시고 들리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이 주시는 우리가 가진 뭐 기준과 우리가 가진 모든 잣대를 완전히 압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 하나님만 주시는 평강으로 가득 채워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두려움에 떨고 있는 지체들에게 주님 찾아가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을 축복하셔서 분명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한 두려움일 텐데 그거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시고 그래서 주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꼭 중요한 인생의 여정을 걷고 있는 다음 세대 아이들 가운데 주님 함께 하셔서 꿈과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들의 인생을 부끄러움 없이 다 내어드리는 거룩한 지체들, 거룩한 동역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을 믿고 살게 하시고 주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는 멋있는 기적 같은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인 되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인도 역사로 함께 하시는 은사가 이 시간 주를 바라보며 예수 안에 허락된 그 길을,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마음껏 주님께 내어드리며 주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는, 그렇게 결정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 자녀들 위에, 다음 세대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사랑하는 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